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디도서입니다. 오늘부터 디도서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일 장 오 절에서 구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사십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디도서 일 장 오 절에서 구 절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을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시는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자, 오늘 디도서는 그레데에 있는 교회에 목회하고 있는 디도에게 바울 사도가 목회자로서 권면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지역 자체가요, 목회하기가 참 쉽지 않은 지역이었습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십이 절과 십삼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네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거기까지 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바울 사도가 경험하기에도 그레데 사람들이 사람 삶의 습관이 대부분 이렇다는 것이죠. 거짓말하고 악하고 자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정도로 목회 환경이 쉽지 않았던 것입니다. 자, 그것을 잘 알고 있는 바울 사도가 디도에게 그곳에 일꾼들을 세우고 오라고 맡기고 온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무거웠겠죠. 쉽지 않은 상황에서 일꾼들을 세워야 되니까 바울 사도가 얼마나 디도를 위해서 기도해 줬을까요?
쉽지 않았을 겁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오진 않았지만 그레데 교회는 문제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거짓 가르침을 자는, 가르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두 가지 종류의 거짓 가르침을 하는 자들이 있었는데요. 첫째는 유대주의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무엇을 가르쳤느냐? 은혜보다, 하나님 은혜보다 율법을 더 중시합니다. 행함을 더 강조하죠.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우리가 구원받는데 하나님의 은혜보다 사람의 노력을 더 중요하게 여긴단 말입니다. 이거 참 문제죠. 또 어떤 사람은 오히려 또 반대입니다. 은혜를 강조한 나머지 행함을 또 무시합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함부로 살게 되죠. 둘 다 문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바울 사도가 디도에게 꾸짖으라라고 말했을 때는 이런 사람까지 포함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꾸짖으려면 권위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권위가 쉽게 생기는 게 아니죠. 그의 삶이 뒷받침돼줘야 하고, 그러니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래서 바울 사도가 그런 권위를 가질 만한 장로들을 세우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엄격한 기준을 통해 세워져야 다른 성도들도 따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죠. 장로들이 교회에서 성도들을 권면하고 잘못된 가르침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책망하고 가르쳐야 되는데, 그들이 만약에 똑같이 다른 성도들과 함께 미혹되거나 교회에게 무질서하게 해버리면 자체로서 장로 자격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을 잘 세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한 사람을 통해서 교회가 잘 설 수도 있고 무너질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장로 일반적인 자격이 무엇인지 먼저 봤으면 합니다. 우리 육 절 말씀에 그 첫 부분만을 먼저 봤으면 하는데요. 육 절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책망할 것이 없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세상에 책망할 것이 전혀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마는 이 말씀에 의도하는 바는 이런 겁니다. 그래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존경하는 그런 사람을 세우라는 겁니다. 그러면 문제가 없다는 거죠. 자, 여러분, 교회가 왜 이렇게 리더를 세우는 일에 신중하고 엄격해야 할까요? 교회가 왜 그래야 할까요? 다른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정말 중요한 이유는 이겁니다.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리더를 세우는 일에 있어서도 굉장히 신중하고 엄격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먼저 잘 섬기는 사람을 리더로 세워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주인인 교회에 마땅한 일이죠. 일을 잘하는 능력의 사람이 아니라 믿음이 먼저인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먼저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는 일에 준비되지 않은 사람을 교회 리더로 세울 수가 없는 것이죠. 바라기는 이것이 우리에게 오히려 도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어떤 일을 하기 전에요, 먼저 하나님 잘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을 교회 리더로 세우라 이렇게 말하고 있나 보겠습니다. 오늘 장로와 감독에 대한 말이 나옵니다. 다른 말 같은데 사실은 같은 직분입니다. 같이 섞어 쓰기도 했고요. 장로, 감독 같은 직분입니다. 그 장로 직분에 대해서 엄격한 기준을 말씀하고 있는데 사실은 모든 크리스찬에게 다 해당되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읽을 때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도전을 받은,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아멘. 자, 그러니까요, 가정에 충실한 사람이어야 한다는 얘기죠. 한 아내의 남편이고 불순종하는 믿음의 자녀를 두지 않고, 그러니까 가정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서 그 가정에도 본을 보일 수 있는 그런 사람이어야 한다는 얘기죠. 다른 말로 하면 이런 겁니다. 교회에서의 모습과 가정에서의 모습이 같은 사람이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첫째가 조건이 그렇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칠 절에서 구 절까지 내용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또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정리하면 이런 거죠. 바른 인격을 가진 사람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정리하면 그렇죠. 얼마나 많은 조건이 많습니까? 한마디로 성품이 온화하고 다른 사람을 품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이 장로의 자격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실 당연한 것들이죠. 우리 크리스찬으로 살아감에 있어서 이 모든 것들은 당연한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조건을 얘기하는 이유는 이 당시에 사람들이 이 당연한 삶을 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조금 전에 보았죠. 그레데 사람들의 목회 환경, 그 삶의 환경이 쉽지 않았다고. 거친 환경 가운데 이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지 않았을 겁니다. 자, 그런데도 만약 이런 사람들이 있었다면 다른 그레데인들과 분명 굉장히 구분됐을 겁니다. 그 자체에서 권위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뭔가 다르구나, 이런 사람을 세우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만약에요, 우리 크리스찬이 오늘 말씀에 나온 대로만 살아갈 수 있다면 교회는 이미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쳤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했던 것이죠. 왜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삶의 기준이 세상의 기준과 분명히 너무나 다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 크리스찬의 권위가 진정 어디서 나오는 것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권위는요, 하나님은 그가 얼마나 잘 믿느냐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믿는 자로서 정체성을 얼마나 지킬 때, 지키느냐에 따라서 권위가 나오느냐 그렇지 않느냐로 나눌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세상 모임에 갔을 때요, 크리스찬이라는 이유 때문에 술을 마시지 우리는 않습니다. 그렇죠? 그럼 술 안 마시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욕하겠죠? 뭐라 하겠죠? 융통성이 없다. 분위기 깨뜨린다. 뭐라 할 겁니다. 겉으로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속으로는요, 우리 다르게 볼 겁니다. 겉으로는 그렇게 말할지 모르지만 속으로는 우리를 다르게 볼 겁니다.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요, 크리스찬에 대해서는 기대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크리스찬이 크리스찬답게 살 때 세상 사람들도 인정하는 믿는 자의 권위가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바람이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믿는 자로서의 삶을 정말 진실하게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이 우리를 돌아보게 해주시고 우리가 내가 정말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스스로를 돌아보며 장로에 대한 자격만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믿는 자의 자격으로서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에 대한 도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믿음 백성들이 누가 보아도 정말 크리스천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너무나 부족하고 아직도 연약한 분들인 부분들이 참 많지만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노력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두가 다 완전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그런 삶을 살고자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 가운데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힘을 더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 되게 도와주시고 세상에서 믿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